안녕하세요. 제이의 투자 다이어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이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그냥 장기 계속 보유했더니 지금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사이 마이너스를 물려 있습니다. 정말 주식 어렵고요. 어, 짧은 기간에 큰 돈을 벌려고 하는 저의 욕심인지 몰라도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그동안은 항상 이 네이버로, 어, 저성장, 어, 그리고 가치가 저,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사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항상 주식을 사게 되면, 음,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대부분의 경우인데요. 보면 이렇게 오르는 상태에서 꼭 꼭지점에 주식을 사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여지없이 이렇게 꼬꾸라 박더라고요. 여기서 보통 반응이 빠르신 분들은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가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 가치 투자, 장기 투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기다리다 보면 다시 살짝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른 또 다른 미끼였고요. 다시 또 내려가고 한참을 지나다가 이쯤에서 매도할 시점을 찾을 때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정말 파도와 같고, 음, 힘든 그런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이런 저성장, 저평가된 가치주보다는 우리 증시에 맞는 그런 방법을 채택을 해야겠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다가올 이벤트에 적정한 테마를, 테마 관련주를 찾아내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생각해낸 주식은 바로 이 태영건설이라는 주식입니다. 태영건설은요, 음, 이 올해 일월에 태영건설에 대해서, 잠깐만요.
음, 여기 나와 있네. 올해 일월에 태영건설은 인적 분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회사를 분할을 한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일단 기본적인 회사 가치 한번 빠르게 훑어보고 갈게요. 시가총액은 거의 일조에 가까운 구천사백삼십오억 원이고요. 코스피 백오십칠이고 외국인 소진율은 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지난 일 년 최고는 만 오천 원, 최저는 팔천 원, 삼 년 지금 꾸준하게 이천십칠 년부터 오천 원대에서 상승 그리고 하락을 이어오면서, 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 태영건설이란 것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테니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보면, 이 태영건설이라는 회사는 SBS, SBS 콘텐츠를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건설회사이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티비, 그리고 레저, 텔레비전, 그리고 음, 폐기물 사업까지 같이 하는 티에스케이 코퍼레이션, 그 다음에 SBS, SBS, 어, 컨텐츠, 홀딩스 여러가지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이거부터 먼저 볼게요. 배당 수익률 이렇게 일 점 이일 퍼센트. 배당은 있다는 것은 그나마 좀 좋은 회사고요. 음, 유보율, 유보율이 높다는 것은, 어, 회사가, 어, 오랫동안 이익을 내지 못해도 이 돈으로 회사를 지켜낼 수 있다는 거죠. 부채 비율은 좀 높은 편이고요. 순이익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연도로 보게 되면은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년까지 순이익률이 꾸준히 이천십구 년에 잠깐 내려왔지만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부채 비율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음, 피비알이 상당히 저가로 평가되어 있습니다. 일 이하로 되어 있다면 굉장히 낮은 수치로 피비알이 보통 우리가 말하는, 어, 주주, 어, 주, 주가 평가가 저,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럼 태영건설에 대한, 음, 뉴스를 한번 볼게요. 태영건설 아마 이게 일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여기 나와있네. 자, 보시면 태영건설 지주사 전환, 건설 투자 부문 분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지주사 체제로 전환되고 기업 가치를 제고한다. 건설 투자 부문을 부-, 분할하는 걸로 티와이홀딩스를 신설, 환경 부분 티에스케이 가치만 최대 일조 추정. 아무래도 이 티에스케이가 여러분 잘 아시는 코엔텍이나 인선이엔티 같은 폐기물 처리 업체인데 코엔텍보다 그 캐파가 훨씬 크다고 합니다. 음, 좀 찾아보시면 금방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인적 분할을 결정했다고 공시한 게 벌써 일월인데요. 이들 분할 비율은 영 점 오공구 대 영 점 사구일. 그래서 분할 예정일은 유월 삼십일이고 분할 후 재상장은 칠월 십오일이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신설 회사인 티와이홀딩스는 방송, 환경, 레저, 물류 지분을 보유하는 투자 회사를 만든다. 이 티와이홀딩스가 꽤나 괜찮은 회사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기업 가치만 보통, 어, 지금 태양건설이 일조인데 이 티와이홀딩스만 이 삼조까지 될 수 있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와이홀딩스 아래 태영건설 이걸 보면요, 주요 주주 특수관계 태영건설 있고 티와이홀딩스 있고요. 이 내용을 보면 환경 부분 티에스케이 지분 가치만 일조다. 엄청난 거죠? 이 태영건설 자체가 지금 일조가 조금 안 되는 금액인데 가치가 이 환경 부분 티에스케이를 따로 재상장했을 때 티와이홀딩스에서 이 지분 가치는 일조다. 엄청난 가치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벌써 일월에 일월 이십오일쯤에 나온 뉴스인데 보면은 <clears throat> 삼 개월 일월 달에 이 뉴스가 나오고 어, 여기가 한 만 삼천 원대였는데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살짝 반등했다가 어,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엄청나게 최저로 떨어졌어요. 팔천백삼십 원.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는데 종목 분석으로 한번 가보면은 음, 피비알 낮죠? 현금 배당 수익률도 있고, 피이알 십, 업종 피이알은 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윤석민 외 삼 인이 삼십팔 퍼센트 지분을, 어, 가지고 있고, 머스트 자산운용이라는 회사가 벌써 십오 점 팔오, 그리고 국민연금에서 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한국투자신탁에서도 오 퍼센트나 들어와 있습니다. 이 정도 국민연금이 들어왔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회사고 투자 수익을 어느 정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임에 틀림이 없고요. 음, 밴드를 보시면 보통 네이버에서 밴드 볼 때요, 다 이렇게 내려와요. 우하향, 우하향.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주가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하고 있죠. 이 수정 주가도 보면 파란색으로 해서 올, 약간의 굴곡은 있지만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매출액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분기별로도 이번에는 음, 십구 년, 이십 년 영업이익도 삼천억 원, 사천억 원, 삼천, 사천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당기순이익도 이천십칠 년 늘었고 이천십팔 년 두 배로 늘었다가 이천십구 년에 좀 떨어졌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이 정도의 금액을, 어, 어, 벌어낼 거다 예상하고 있고요. 영업활동, 투자활동, 투자는 그렇게 좋지 않네. 재무활동 현금 흐름, 이것도 아무래도 투자가 별로 좋지 않아서 그런 건지. 근데 이 투자 의견 컨센서스를 보면은 투자 의견 사입니다. 아주 강력하고 목표 주가가 이만 원. 다 buy buy buy. 이십 년 삼월, 이월 삼월에 나온 내용인데요. 전부 다 buy, 매수 의견이고요.
꾸준히 늘어나고 당기순이익도 피이알 이렇게 다 되어 있네요. 제가 블로그, 다른 블로그를 보고 이 내용을 살짝 전달을 해 본다면은 이 어디 보자. 요 머스트, 머스트 자냥, 자산 운용하는 회사에서 지분을 지금 십오 퍼센트나 가지고 있는데 거의 십육 퍼센트. 이 회사가 음, 그 블로그 내용에 보면은 평균 단가가 팔천구백 원, 즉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 구천 원. 그러면 이 지금 보유 지분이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니까 여기서 어, 상장 주식수, 그러면 제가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 계산기, 계산기를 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봤을 때 상장 주식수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칠천육백사십만 주 곱하기 영 점, 어머, 영 점, 다시 하겠습니다. 이걸로 영 점 일육은 곱하기 구천 원은 아니죠. 아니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천이백만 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이백만 주 곱하기 차액을 구천 원이라고 쳤을 때 지금 만 이천 원이니까 어, 삼천 원만 따져도, 삼천 원만 따져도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삼백육십억의 차익을 거둘 수 있는 지금, 어, 그 가지고 있습니다. 머스트 자산운용이라는 회사가 구천 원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가 구천 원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이라도 차익 실현을 한다면 최소 삼백억 원대 이상의 주식을 가지고 그 주식 그 차익 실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머스트 자산 운용에서 음, 경영 참여 및 거버너 위원회라고 해서 이 회사가 좀 더 잘 될 수 있게 경영을 참가한다는 의사를 표출했습니다. 자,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블로그나, 어, 다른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많은 분들이, 어, 분석한 결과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식이 정말 앞으로 인적분할, 즉 칠월 십오일 날, 유월 삼십일 날 인적분할을 실시해서, 음, 칠월 십오일 날 다시, 어, 상장이 됐을 때 티와이홀딩스와, 음, 그 태영건설이 그 분할된 만큼 주식을 가지고 있는 수에서 나눠주기 때문에 엄청난, 어, 파급력이 곧 이 테마주를 형성할 것이라고 생각이 된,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제가 봤을 때 이 종목을, 음, 매집하는 거는 어떨까. 그래서 우리가 칠월 십오일이면은 앞으로, 음, 얼마나 남았나요? 사월이니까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한 사 개월 정도 남아있는 상태인데, 지금 주식을 한번 보면은 음, 일봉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 있고요. 최고점이 지금 만 오천 원인데 목표가가 이만 원입니다. 근데 이 이만 원이 저는 충분히 달성하고도 남으리라고 예상이 되고, 되고, 되거든요. 아, 물론 음, 사월 구일, 오늘이 사월 육일입니다. 사월 구일 날 삼성전자 그 실적 발-, 발표를 하게 되는 날인데, 이때, 어, 물론 이 주식은 전혀 반도체나 핸드폰과는 관련 없는 주식이지만은 이 옵션 만기일까지 사월 달에 포함해서 어느 정도 주가가, 어, 밀릴 수는 있지만, 그 밀릴 때, 밀릴 때 우리 같이 매집해서, 어, 나중에 칠월, 어, 중반 때, 칠월 십오일 때 다시 개장했을 때 폭발적으로, 어, 큰 이익을 한번 얻어낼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제 분석이나, 음, 제가 또 다른 참고했던 블로그에서의 그 내용, 음, 저와 같이 주식을, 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도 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사월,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월 구일, 그러니까 사월 십일 날, 사월 십일 요때 이 종목 한번 마이너스로 내려갔을 때, 어, 매집해서 어느 정도 들고 나중에 수익 한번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기 됐으면 좋겠고요. 어, 칠월 달에 제가 이 종목을 추천했을 때 과연 이 종목이 에, 맞게 흘러가는지 한번, 어, 리뷰하는 시간도 짧게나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음, 항상 좋은 우리 주식으로 큰 돈 벌 수 있는, 빨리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어, 행복한 개미 될 수 있도록 저 기원하고요. 저도 열심히 하고, 어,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도 항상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